안녕하십니까. 어, 청년 보수정치 태근티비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우리 보수의 미래, 우리나라가 정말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아, 정치권에 있어 어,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이제 신문 기사에 따라 아, 저의 생각, 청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 보수 입장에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어, 저는 팩트와 근거를 통해서 말씀을 드린다는 부분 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와 더불어 제가 영상마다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정치에 무관심하면 가장 저열한 인간으로부터 지배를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제가 매일같이 키포인트, 우리가 꼭 알고 넘어가야 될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영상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어, 일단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어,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가 결국은 많은 분들이 아마 뉴스를 보셨을 겁니다. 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해 공식적으로 대한민국 이인자 총리 자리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이 결과는 정치적인 통과였지 국민의 마음까지 얻은 통과였는지는 별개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실로 어떻게 이제 투표를 했느냐? 이제, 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국회 이제 본회의에서 김민석 총리 임명 동의안에 아, 이제 표결에 붙여졌고, 어, 재석 백칠십구 명 중, 어, 무려 백칠십삼 명이 아, 찬성하며 통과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사진을 보시다시피 아, 국민의힘 야당은 전원 불참했죠. 네, 우측을 보시면 아무도 참석하지 않는 것을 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투표하고 이렇게, 어, 처리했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게 거대 야당이 여태까지 지속해서 해왔던, 어, 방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그렇다면 우리 국민의힘, 네, 국민의힘은 이렇게 투표를 하지 않고 무엇을 했느냐? 네, 또 사진 한 장을 보여드릴게요. 어, 불법, 무능, 부적격 김민석, 아, 우기면 장땡. 여기 지금 이제 송언석 이제, 아, 이제 의원이 이렇게 팻말을 들고, 아, 시위를 하고 있고, 아, 이와 더불어 이제 스폰 의혹과 배추 투자 김민석은 사퇴하라, 뭐 이런 이제 팻말로, 어, 들고 이제 규탄 시위를 벌였습니다.
아, 좀 속상하죠. 아, 그러나 이제 우리가, 어, 앞으로 어떻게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어, 이러한 이제 정치권에 있어, 어, 잘 버텨내고 또 야당이었던 이 당이 다시 어떻게 하면 좀 살려갈 수 있는지 그 부분을 꼭 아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쨌거나 이번 임명안은 분명히 법적으로 통과입니다. 하지만 그 안을 들여다보면 다수당의 힘으로 일방통행한 사례이지 협치와 국회 운영 원칙이 무너진 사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표결에 참여하지 못한 백칠 명의 야당 의원, 그리고 그들을 지지하는 수많은 국민의 목소리는 도대체 어디로 간 걸까요? 어, 제 입장에서 이제 가장 우려되는 건 김민석 총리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 결과입니다. 그 전에도 정말, 어, 뉴스나 언론, 많은 유튜버들이 김민석 의원의, 어, 어떻게 보면 좀 청렴하지 못하다, 정말 많은 의혹들에 대해서, 어, 제기되지 않았습니까? 김민석 후보자는 섬긴 그물도 빠져나가지 못할 그 정도로 문제가 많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어, 인사청문회 위원장이었던 이종배 의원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김민석 후보자는 섬긴 그물도 빠져나가지 못할 정도로 문제가 많았다. 문제가 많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요. 자료 제출은 고작 이십오 퍼센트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약속한 자료조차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즉, 청문회를 그냥 버티면 된다는 식으로 대응한 겁니다. 이에 더불어 두 번째, 증인, 참고인 한 명 없는 나홀로 청문회. 국민은 진실을 듣고 싶은데 이 청문회는 보여주기 식이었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 스폰서 의혹, 그리고 배추 투자, 부동산 논란, 재산신고. 재산신고도 누락됐죠. 아, 각종 의혹들이 모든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에 대해 성실히, 어, 설명하고 해명하려는 태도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청문, 어, 특위 이제 야당 위원 전문이, 어, 부적격 판정을 내렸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은 임명을 강행, 강행했고 민주당은 박수를 쳤습니다. 어떻게 보면 정치적 계산과 빠른 인사로 국정을 돌리는 건 이해합니다. 하지만, 어, 저희 같은 이제 총리 입장에서는 국민이 총리를 신뢰하지 못하는, 어, 상황에서 그 자리에 앉히는 것, 어, 매우, 어, 자체가 매우 위험하다라고 느껴집니다. 아, 그러면서, 어, 나경원 의원도 이렇게 농성을 하며 정말 열심히, 어, 어떻게 보면 총리 인사 철회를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했지만, 어, 받아들이지 않았고, 어, 상당히 뭔가 사죄하는 듯한 이러한 모습을, 어, 띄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정리하자면 김민석 총리 임명은 어, 법적으로 문제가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절차와 태도, 국민과 야당을 대하는 자세에서 저는 매우 큰 실망과 걱정을 느꼈습니다. 청년 세대인 제 입장에서는 정치가 이렇게 밀어붙이고 말 안 듣는 구조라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어, 훗날 어, 저희 세대, 우리 세대가 짊어지게 될 것 같다라는 그런 두려움이 어, 든다라는 것입니다. 정부가 정말로 국정 안정을 원한다면 먼저 국민의 신뢰를 얻고 야당의 협조와 목소리를 듣는 것부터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번 사안을 지켜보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이와 관련돼서 어, 생각이 있으시다면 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